추운 겨울이지만 비닐하우스 안에서는 여러 가지 쌈채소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재배되는 쌈채소가 삼십 가지나 되는데요. 일 년 내내 생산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재배되고 있는 쌈채소들은 색깔도 다양한데요. 적겨자, 적근대, 적로메인, 레드치커리, 황근대 이런 것들은 붉은 빛이 나는 채소들이고요. 청겨자, 쌈추, 치콘, 뉴그린, 생채 등은 청색과 녹색의 쌈채소들입니다. 그리고 오클립, 롤로로사, 콜라비 등은 유럽에서도 즐겨 먹는다는 쌈채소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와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유럽에서는 샐러드용으로 먹고 우리나라는 주로 쌈으로 먹지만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샐러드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쌈채소는 유럽뿐 아니라 북아프리카, 아시아 등에서 애용해 왔는데요. 이집트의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그림에 상추 재배 그림이 남아있어 사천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도 고려 사람들은 생채 밥을 싸서 먹는다라는 해동 역사의 기록이 전해오고 있어서 쌈을 싸먹는 식문화가 고려시대 이전부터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상추뿐만 아니라 호박잎, 배추잎, 취나물, 깻잎, 콩잎 등 재료를 쌈으로 즐겨 먹었는데요. 물론 쌈채소 중에 대표적인 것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식품뿐 아니라 한의학에서 약재로 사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장을 이롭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하며 해독작용과 살충작용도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추뿐 아니라 다른 쌈채소들도 영양적으로 아주 우수한 것들이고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 많이 드시면 비타민 보충이 되어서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